아이고, 시원하다마는.
입니다. 오늘은 공장에 어, 상수도 배관에서 누수가 된다 해서 저희가 방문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오후 네 시인데요. 왜 이 시간에 왔냐 그러면 쓰는 시간이 어, 오후 다섯 시 식당이 마치고 나면 물을 중단시켜서 우리가 이제 그때부터 할 수 있습니다. 이 공장은 저희가 한 사 년 전에 소화전 배관에 누수가 되어 가지고 어, 이렇게 배관을 다 노출로, 부분 노출로 해서 이런 스타일로 한 여덟 개를 쭉 가면서 했습니다. 이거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공장이고요. 어, 이번에는 상수도 배관에서 누수가 돼 가지고 지금 저희가 오늘 방문하였습니다. 또 어떻게 찾고 어떤 장비를 사용하는지 한번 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상수도 메인 계량기입니다. 자, 요 안에 지금 이제 계량기가 있고, 오늘 압력을 걸고 여기가 아니고 저기 반대편이, 공장이 반대편 쪽에 보면은 옛날에 물탱크 쪽에 있는데 그쪽에서 압력을 걸 겁니다. 자, 여기 메인 배관이 있죠. 저 밸브를 잠그고 난 뒤에 이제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공장 누수를 하기 위해서는 스크류 콤프레셔 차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공장 관계자분들하고 미팅 한번 하고 이제 상황 설명 한번 하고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죠. 일단은 먼저 준비를 해놓고 해야 됩니다. 다섯 시부터 물을 쓸, 물을 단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준비부터, 그 전에 이제 관로 탐지도 하고 그 다음에 배관을 이제 압력을 걸 수 있게끔 준비를 하죠. 일단 여기가 이제 기계실입니다. 원래는 이 공장이 물탱크를 사용했는데 물탱크를 사용 안 하고 뭐 몇 년 만에 와보니까 저렇게 바로 직수로 이렇게 바로 공장에 물을 사용한다더라고요. 저희가 압력을 걸 곳은 저쪽에 게이지, 들어오는 일 차체 게이지를 풀어서 어, butterfly 밸브를 잠궈 가지고 게이지 설치하고, 저희가 차량에 탑재된 이제 스크류 콤프레셔에서 누수 탐지용 가스하고 공기를 불어넣으면 작업 시작할 겁니다. 어, 아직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어, 배관 관로 탐사를 먼저 해야 됩니다. 배관이 지금 대략 지금 백 밀리미터 어, 스댄 배관으로 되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 경로가 어디로 가는지 대략적으로 알고 있지만 정확하게 탐사를, 배관 탐사를 해야지만이 오늘 빠르게 마무리하지 않았나. 관로 탐지기 송신기입니다. 요거를 한 개는 배관에 접지를 시키고 한 개는 땅에 하스를 잡아야지만이 배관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일단 저희는 삼십삼 헤르츠의 신호를 보낼 겁니다. 그러면 그 옆에 있는 관로 탐지기 수신기로 배관이 들어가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죠. 신호를 주면은 신호에 따라 가지고 배가 이렇게 화면에 따라갑니다. 지금 신호 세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마이 좋은 정보 드리는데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
두 번째 의심구역 일단 제수변 한번 열어보고. 하도 안 열어놨더만, 그죠? 안 열린다. 발발발발발 하죠? 어? 아까 저기는 그냥 소리가, 아까 저기는 소리가 안 들렸거든. 가탐사를 했는데 일단은 범위를 많이 좁혀놨어요. 일단 점, 저녁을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어, 여섯 시 되면 이제 물을 잠그고 정밀 탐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일 차적으로 기계실 쪽에서 압력을 걸라 그랬는데 그쪽 안 고 조금 중간 측에서 압력을 넣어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세디 빠지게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여섯 시입니다. 이제 밸브 잠그고 준비해야죠.
여기로, 여기로 배관이 여기로 가는 것 같아. 내려오는 거. 배가고, 배가고. 그래, 이게, 이거 피관이기 때문에 피가 언제나 어딘가 가는 피관이라. 아까 거긴 줄 알고 계속 소리는 들리는데 가스가 안 올라와가지고 보링을 여러 군데 고 촘촘했는데 안 들려가지고 압력을 빼고 들으니까 소리가 들립니다. 그럼 그 자리가 아니란 말이지. 아유, 삼, 사십 분 헛고생했네요. 아유, 또 이제 찾아봐야 됩니다. 찍고 있어? 좀 전에 포인트도 아니었고 아까 좀 전에 막 설레발을 막 쳐가 있는 오수관이래 가지고 막 떴었거든. 근데 우리 막내 신과장이 이제 포인트를 찾았는데 여기 오수관 찾아. 이거 바로 사면 바로 찍네, 여기 이 자리에. 아. 지금 땅이 뭐 바스콘이 돼 있는데 좀 이상하게 돼 있는 곳에 지금 저희가 구멍을 뚫어보니까 쑥쑥 들어가요. 근데 여기 물이 막 묻어나오잖아 지금. 여기 되지 않겠나. 지금 여기가 삼주기를 놔봐도 이게 바로 삼만이 바로 뜨잖아. 요 자리 차례는 갖다 주세요. 첫째, 지금 지금 배관, 배관형 찾는 거야. 탐지가 장비는 저기인데 배관이 정확하게만 있으면은 토요일날 저게 딱, 그거 딱 굴착하면 되거든. 일 미터 안짝으로 딱 해가. 요 누수 지금 요 포인트. 아까 관로 탐지를 요렇게 하니 여기서 들어가고 여기서 소리가 많이 납니다. 일단은 토요일날 아침 일곱 시 해 올게요. 아, 리모컨 딱 하니까 저 원격 요거 한 백 미터, 여기서 저까지 한 백 미터 되지? 그래서 껐다 켜도 잘 되네. 도이 좋다. 자, 오늘은 목요일 밤에 공장 누수했는 현장을 이제 수리하려고 하는 날입니다. 토요일 날 아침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아, 일찍 참 청소 아저씨들 고생 많이 하시네요. 아이고, 저도 이제 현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현장에 와서 이제 포크레인으로 굴착 준비합니다. 어, 사전에 오늘 오자마자 저희가 도로 커팅을 해놔놨고, 여기 요 부위에다가 굴착을 하고 이제 누수 좀 찾으면 됩니다. 제수변이 하나 숨어있네. 요 제수변이 건물로 들어가는 건데 가스 올라온 거 여 밑에 새는 것 같다, 그죠? 하수가 전부 다 뺐는 것 같다. 일단은 요 옆에 가지고 파푸시다 그래 수리가 되잖아.
어차피 이거 빼려 생각하고.
굴착을 이제 다 했고 이제 끌어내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게 지금 이쪽 남쪽 지방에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데 저 동이 틉니다. 아이고, 시원하다마는 하루에 삼십 톤에서 오십 톤 된답니다, 이게 이 양이. 자, 소리는 요 피, T가 샜는데 잠그세요. 어. 이렇게 P로 다시. 아, 참 이틀에 걸려가지고
어, 물새는 양이 딱 그 양 나오네.
어, 누수 부위가 이제 다 잡아졌습니다. 한 십 분 지나도 괜찮네요. 이제 철수합시다.
이거 얼마 안 합니다.
수리까지 다 마치고 난 뒤에 일 차적으로 시멘트로 촉을 하고, 어, 이렇게 좀 굽고 난 뒤에 저희가 아스콘을 치러 오게 돼요. 여기는 어, 큰 차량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조금 마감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오늘 누수가 됐는 원인은 요 P 연결 T입니다. 자, 이거 때문에 우리가 좀 돈을 벌었네요. 공장 여기 아스콘 치러 왔습니다. 추워가지고 아스콘이 굳어서 조금 윤활제를 불려가지고 불을 붙여서 녹아면서 하고 있습니다. 춥다 추워.